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이 차량 이스즈엘프 이십일 년식에 원래 세븐일레븐 편의점 배송 차량 썼던 거 계약이 완료됐습니다. 어떻게 됐냐면은 부산에 계신 구독자분인데 어, 원래 이십일 년식 광폭 윙바디가 있었어요, 이스즈엘프. 근데 그거는 또 젊은 사람한테 판매가 완료돼가지고 요 차량으로 해가지고 제가 광폭윙 해가지고 이트렉까지 넣어가지고 진행하는 걸로 해서 구조변경 만들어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이 오셔가지고 부산에서 멀리 오셔가지고 금액을 아주 그냥 시원하게 시원하게 절충해가지고 진행했고요. 아무래도 이십일 년식에 지금 칠만 킬로, 제가 알기로는 이스즈엘프가 <clears throat> 엔진이나 동력 계통 보증기간 삼 년 이십만 킬로거든요. 그래서 신차 보증도 남아 있어가지고 요 차량으로 진행했고요. 원래 십팔 년식도 보여드렸는데 아무래도 금액 차이가 별로 안 나서, 왜냐 요걸 윙 까서 제가 그냥 시원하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차량 진행했고요. 이거는 지금 토요일인데 월요일날 바로 특장 합작해서 광폭 윙으로 제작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제작할 거냐면은 높이는 이천이백으로 하고 폭은 이천삼백, 그리고 길이는 한 오천이백오십에서 오천삼백까지 해서 만들 예정이고요. 완성이 되면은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찍고, 그리고 구독자님이 십일월 아마 초에 오시, 어, 오일경에 오실 예정인데 그때 한번 광폭윙 해서 그때는 구독자님과 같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부산으로 다시 내려갈 예정인데 차는 굉장히 만족해 하셨어요. 왜냐면 이십일 년식 칠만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윙을 또 중고간이 새 거로 올려드린다고 하시니까 바로 시원시원하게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말고 또 광폭 윙바디도 보유하고 있고요. 오토미션, 이분 같은 경우에도 오토를 찾으셨는데 오토미션도 있으니까 한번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로 뭐 하프 프레임이나 이거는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왜냐면은 신차 출고한 지 이제 일 년 됐기 때문에 부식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한샘트럭에서 또 구독자분이 오셔가지고 요 탑차를 윙으로, 새 윙으로 해서 진행하는 걸로 한다. 그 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요즘에 이제 유튜브로 해가지고 한샘트럭, 한샘트럭 구독자분이 많이 오시는데 일단은 감사 인사 드리고요. 혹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요거 말고 다양한 크레인까지 특장까지 여러 개 보유하고 있으니까 문의사항 있으시면 여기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